예수사랑, 교회사랑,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함께하면 행복한 교회 샌디에고한인연합감리교회 8월 첫째 주 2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처음 예배에 참석해 주신 분은 온라인 방문카드를 작성해 주시고 교회에 대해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방문카드 작성은 교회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7월 30일 목요일부터 8월 1일 토요일까지 온라인 VBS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마치게 되었습니다. 수고해 주신 선생님들과 봉사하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중고등부 confirmation과 세례식이 지난 8월 1일 토요일 오후 4시에 있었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매주 목요일 오전 9시 각 초원별로 섬기고 있는 선교사님을 줌을 통해 만나 선교 이야기를 듣고 함께 중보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각 초원 부장 및 목장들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오후 2시 30분 줌을 통해 신령직제 신천집사 교육이 진행됩니다. 신천집사로 인준되신 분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고 참석 명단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임직식은 8월 9일 주일 예배 때 있습니다. 오늘부터 3주간 주일 오후 4시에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자기사랑 찾기란 주제로 아름다운 관계 맺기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신청하신 분들은 시작 5분 전에 줌을 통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가주태평양 한인목회 주최 중고등부 유튜브 라이브 컨퍼런스 안내입니다. Faith After Quarantine이란 주제를 가지고 8월 6일 금요일과 7일 토요일 오후 7시 그리고 9일 주일 예배 때 우리 교회 댄김 전도사님과 두 분의 외부 강사를 모시고 진행됩니다. 위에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별이 빛나는 찬양의 밤 안내입니다. 8월 23일 주일 저녁 8시 줌을 통해 1시간 동안 함께 찬양하고 은혜를 나눕니다. 본 찬양의 밤은 성도들이 함께 부르고 싶은 곡을 신청하는 방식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교회 홈페이지나 카톡 채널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으며 신청하실 때에는 8월 9일 주일까지 찬양 제목과 신청 이유를 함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쁨의 언덕으로 8월 호가 도착했습니다. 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본당 로비에서 픽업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주일 예배를 통해 행복이 넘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